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Only You the Series 3화 얘기를 해볼 건데요. 저번 주에 따완이 누구 넥 슬라이스 치면서 끝났잖아요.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아이라가 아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따완은 엄한 사람을 물리친 것이었고 뭐 그럴 줄 알았어요. 아이라는 자기가 팬이 많다고 하는데 아이라를 누군가 괴롭히기 시작한 것은 최근에 시작된 일이라고 해요. 아이라는 이제 안무 연습도 하고 녹음도 하고 이런 일을 하는데 제가 Only You에 엔조이가 나온다고 했었잖아요. 엔조이가 야미라는 캐릭터인데 야미 아이라 네 새 노래 들었어 했는데 아이라는 어? 이 노래 아직 공개 안 된 건데 어떻게 들었어? 하니까 엔조이가 살짝 당황을 하더니 나 네 팬이잖아. 내가 좀 몰래 들었어 라고 하는데 약간 수상스럽지 않나요? 따완도 약간 이런 느낌을 느꼈는지 따완이 그거를 묵묵히 수상스럽게 쳐다봅니다. 사실 제가 너무 수상하게 생각한 건지도 몰라요. 따완이 그냥 엔조이랑 아이라랑 좀 친해 보이니까 질투를 한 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따완은 왜 이렇게 대사가 없나요? 굉장히 그 주연 캐릭터인데 대사가 없고 좀 과묵한 캐릭터인 것 같은 모양? 아이라를 누군가가 찾아오는데 그것은 바로 아이라가 전학 갔을 때 있잖아요. 과거에 옆에서 따완에 대해서 주접을 막 이렇게 떨던 친구였습니다. 아이라는 따완을 데려가가지고 그 친구한테 이것 좀 봐라 따완이다 하고서 자랑을 하고 주접 친구는 또 역할에 맞게 주접을 엄청 떱니다. 이제 이 셋이 같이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아니 뭐 이렇게 험난한지 어떤 놈이 아이라 몰카를 찍지를 않나. 또 같은 자리에서 무슨 수상한 오토바이를 탄 인간이 아이라한테 염산을 뿌리고 가는데 그거를 또 따완이 막아줘요. 멋있게. 근데 미친 거 아니야? 연예인들한테 이런 문제가 심각한 거는 알고는 있었지만 와, 이 정도인가요? 진짜 목숨을 위협받는 것 같아요. 따완은 그 염산을 막다가 소중한 손을 또 좀 다치게 되고 아이라는 막 울먹거리면서 따완을 걱정합니다. 아이라가 위협을 당했다는 소식을 들은 주변 연예인들이 찾아와가지고 아이라를 걱정하는데 거기에 또 엔조이가 있고 엔조이는 아이라를 걱정하는 듯 하기는 한데 따완 눈빛이랑 연출상 영 뭔가 엔조이가 수상해요. 이게 좀 저의 유치한 마음이기는 한데 제가 엔조이를 좋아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엔조이가 악역이 아니었으면 좋겠기도 하고 지금은 아직 엔조이를 의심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큽니다. 병원에 갔다가 이제 아이라랑 따완 그리고 경호팀은 아이라네 집으로 가는데 아이라가 따완 아프다고 약도 챙겨주고 쉬라고 파자마도 챙겨주고 따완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면서 막 음식도 주문을 해요. 아이라는 이제 따완이 쉬러 갔으니까 부하 직원들 보고 앉아서 좀 쉬라고 옆에 보디가드를 앉혀놓고서 따완이랑 자기랑 사실 고딩 때부터 알던 사이다 라면서 썰을 좀 푸는데 이 직원들이 가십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가십으로 분위기가 좀 풀어지고 같이 밥도 먹고 하면서 아이라는 그 직원들한테서 따완이 자기랑 못 만났던 8년 그 사이에 홍콩으로 가서 유학을 했다라는 사실과 따완이 싱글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따완은 다음날 아침까지 잠을 자고 직원들까지 모두 아이라네 집에서 밤새 아이라랑 따완을 지킵니다.
아이라도 따완을 돌본다고 밤늦게까지 따완 옆에서 잠들고 그래요. 직원들이 자고 일어난 따완한테 손은 괜찮아요? 하고 걱정을 해주는데 따완이 이거 심장이랑 가까운 데 아니니까 괜찮아 하거든요? 거기다가 대고 직원들이 아이라는 네 심장 가까이에 가고 있는 것 같은데? 하면서 또 따완을 놀려요. <laughs> 따완 파자마 차림도 보고 막 귀엽다고 놀리고 이 회사도 참 수평적인 것 같지 않나요? 아이라는 자고 일어나서 따완한테 가가지고 너네 회사랑 계약을 취소하겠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자기를 지키다가 따완이 다치는 거를 보는 게 힘들었나 봐요. 근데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그게 따완의 직업이고 어차피 앞으로도 따완이 누군가를 지키는 경호원 일을 계속 할 거라면 다쳐도 내 옆에서 다치는 게 낫지 않은가요? 근데 또 아이라는 자기가 계약 취소하겠다고 해놓고서 따완이 알았어 갈게 라고 하니까 따완한테 사라지지 말라면서 옛날처럼 사라지지 말라면서 따완을 안고 막 운단 말이에요. 따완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걸까요? 그래서 결국 그만두지 않기로 뭐 결론이 난 것 같아요. 맞죠? 아무튼 그러다가 배가 고파진 따완과 아이라는 또 마마를 먹는데 이 회사는 진짜 모든 드라마에 협찬을 하나 봐요. 저도 이 장면을 보고 마마가 땡겼기 때문에 며칠 안에 마마를 또 먹어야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마 나오면 필수 장면, 마마로 꽁냥대기를 시전하는 따완과 아이라입니다. 막 마마로 먹여주고 막 이런 거를 해요. 아무튼 이렇게 3화가 끝나고 이제 예고편을 보니까 아이라가 다음 화에서 어떤 괴한한테 위협을 받는 모양인데 이번에는 좀 따완이 아이라를 지키는 거를 성공스럽게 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따완이 그 이유를 자기가 아이라를 좋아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는지 아이라를 좋아하는 자신의 마음을 스스로 조금 억제를 하려고 하는 것 같고 거기에 또 상처를 받은 아이라가 따완한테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막 그런 식으로 또 갈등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4화를 다 같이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